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C-220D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2월식으로 63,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1인 신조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인치를 타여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63,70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나나마 썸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